인류는 오래전부터 효모와 같은 미생물을 이용해 많은 음식을 만들어 왔습니다. 효모가 없어서는 안 되는 곳이 또 있습니다. 바로 빵입니다. 반죽 속의 효모는 밀가루의 전분을 먹고 이산화탄소를 배출하며 빵을 부풀립니다. 효모가 없으면 빵이 아닙니다. 천연 발효종은 자연에만 의존해야 하기 때문에 반죽의 발효까지 시간이 많이 걸리고 빵이 제대로 만들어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대부분의 빵은 효모를 외국으로부터 수입해 만듭니다. 대량 생산이 가능한 상업용 제빵 효모인데요. 다루기가 쉽고 빵을 빠르게 만들 수 있어 주로 사용되고 있어요. 그렇다 보니 빵의 건강함보다는 빵 자체를 만드는 데 집중하게 됐죠.
우리나라에서 지금 발효 음식이나 이런 데 쓰고 있는 어, 다양한 효모, 뭐 유산균 등등의 제재를 수입하는 비용이 칠천만 불에 달합니다. 어, 팔백오십억 정도가 되는 돈이고요.
그 기술이 해외에 의존적이다 보면 어느 순간에 그 사람들이 공급을 끊거나 그 어떤 공급하는 회사에 문제가 발생하게 되면 굉장히 큰 타격을 받게 되겠죠.
수입산 미생물에 점령당한 우리 미생물 시장에서 우리 고유의 미생물을 찾았습니다. 누룩에서 찾은 효모와 김치와 누룩에서 찾은 유산균으로 우리만의 발효종을 만들 수 있게 된 것이죠. 한국 고유의 발효종을 자원화한 것입니다. 전통 누룩에서 이미 알려진 미생물 외에 제빵에 적합한 미생물을 찾기까지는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을 것 같은데요.
모래사장에서 바늘 찾는 것만큼 힘들다고 얘기를 하는데 토종 효모 찾는데 십일 년이 걸렸거든요. 십일 년 동안. 십일 년 동안에 투입된 그 인원들, 저 시간 생각하면 엄청난 겁니다. 우리가 원하는 그 특성을 가진 미생물을 찾는다고 하는 것이 이제 그게 그 어렵고요. 그렇게 찾은 미생물이 실제 그 발효식품 만드는 그 과정에서 제대로 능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은 더 어렵습니다. 특히 발효산업에서 표준을 통해서 우리 저 그 발효산업의 그 기준을 높이는 전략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유엔에선 지구상 모든 생물의 사용에 있어 지켜야 할 생물 다양성 협약을 만들었습니다.
각 나라에서 찾은 미생물에 대한 권리를 인정해 준 것이었죠. 해당 국가의 허락은 물론 경제적 이익까지 나눠야 합니다. 우리 장과 우리 술을 담그는 미생물들을 해외에 의존한다면 우리 고유의 맛을 잃을 수도 있죠. 그래서 우리는 더 많은 미생물을 찾아 체계화하고 과학화해 경쟁력을 갖춰야 합니다.
한국의 자부심에서 찾은 토종 미생물들이 세계 시장에서 주목받는다면 어떨까요?